탑은 꿀튜브 누가 뭐라 해도 유튜브로.
야! 죽여버렸어. 이게 나야.
이치면 잘 잤니?
잘 잤죠?
컨디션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 난 못 잤어.
그러면 오늘 딱 이제 맛있는 거 다 먹고 오늘 이제 꿀잠 여덟 시간 풀잠 때린단 마인드.
디악이요. 아니 뭐 별말 아니고 조디악 토끼에나 쥐돌이 조경훈 있는데 히츠메 쑨니 세라세라 표우 망구랑 탱탱 탱탱 저기 탱탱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좀 기분이.
왜 그래 또 왜 그래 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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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말도 우리 탱 튼튼하다 이거.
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아주 모든 게 내 인생이 완벽했는데 모험 나 모험 못하는데 그 성태형이 태형태형아 너 모험가 해가지고 간 이게 내 잘못이야. 못할 때 워커 형 모험하는 거 보니까 뭐 내 마음이 설레더라고. 약간 여행 떠나고 싶은 마음 들어가지고 가라니까 바로 좋다고 왔어.
안녕. 저, 좀 이거는 좀 살짝 지금 이건 새겨드리세요. 그래야 사십 일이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열다섯 명에서 디코에 있지만 다섯 명에서 있는 것처럼 해야 돼요. 결국에는 무슨 막 큰 일이 생겼어요. 갑자기 순간적인 막 급한 일이 생겼어. 이거 서순을 정해줄게요. 이 사람이 운을 떼거나 말하려 그럴 때는 하던 말 멈춰요. 근데 말해야 돼. 급한 거야. 그러면 채팅창을 쳐. 뭔 말인지 알겠어요? 좀 지켜야 돼. 이게 왜냐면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많이 아, 악순환이 될 거예요. 이게 이것 때문에 이게 제일 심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누가 말할 때 안 껴들면 상관없어.
오픈.
어. 오픈 가자!
오픈! 일 차 화이팅! 흑호랑 화이팅!
일단 사냥할게. 어? 어? 야, 미야, 야, 상급지 미스 뜬다, 씨.
야, 하급지부터 먹고 가야 되나 보다.
야, 하급지부터, 하급지. 음.
네.
밥 통째까지는 하지 않아.
그니까 말 안 된다.
근데 김밥은 먹고 있는 거지?
근데 이게 다 주먹밥이랑 김밥류겠지?
난 김밥이긴 한데. 나 싸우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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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그런 사람 아니겠지?
에이, 싸우자. 왜 그러면 안 돼?
그거 강으로 와볼래?
걔가 사냥 갈 거지?
응, 사냥.
애들 너무 많더라. 같이 가자.
아, 다 했어. 이거 이거 이걸로 캐면 돼.
네.
감자가 왜 나와?
나 필요하다고? 디아가?
네, 하나요.
사냥
그리고 상점 재료 상자 있는 거 가져가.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인 본인 있는 곡괭이들 다 넣어놔. 여기 물약상. 어.
야, 건너편 세 마리.
이거 잠재 차이 너무 심하다. 잠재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너무 돈 아끼려다가 너무 더 손해보는 듯 이거? 어? 이거 나쁘지 않다. 아, 나 너무 약한데 가면 계속 죽을 것 같은데. 경훈이 몇 시 쪽이야?
우리 다섯 시 쪽.
오철이랑 목철 안 나. 최고의
질긴 가죽 나왔다 뒤에 디아가.
안 먹어 저거.
좀 기다려야
아, 이거 나, 내가 못 먹어.
뭐야? 그냥 죽은 거야?
마리라 개꿀이긴 해. 네 마리.
돈다 돈다.
파티 만들 수 있다.
파티 되네.
샤샤. 샤.
나 가입 신청 넣었어요.
그 지금 중급 잡고 있어? 시치메랑.
응. 예.
야, 일로 와, 같이 해.
아니.
어.
야, 뭐야?
얘네 우리 썬다 이거.
야, 아니 잠깐만, 이거 떨궜어. 아,
괜찮아, 나 갈게.
어? 먹었어?
아니 좀 보면서 해라 얘들아. 왜 그 씨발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하고 있냐.
내 거 두 개는 괜찮아.
나 아마 날아왔어 갔을 거라서.
나, 나 뚜껑 회피 뚜껑으로 바꿔.
오빠 밑에 싸운다. 삼 대 일로 싸우는 중.
야야 가 가 가 가 가 가. 얘 점프됐다고 일로 오면 돼.
사냥하던 데 완전 밑에.
여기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오.
싸우고 있어. 어, 김범.
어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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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야 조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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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경원.
아, 알았어.
내가
형 딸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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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긁었어.
싹싹 김치!
오케이.
먹었어?
아니 좀 보면서 해라 얘들아. 왜 그 씨발. 아니면 우리 한번 밀러 가자. 어떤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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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장비 다 만들고 하자. 아니, 이거 좀 미리미리 먹으면. 아니 내가 먹을게 내가 템.
아니야, 내가 바로 세이브 칠게. 너는 계속 하고. 내가 약해서 내가 세이브 치는 게 맞아.
어 왜?
풍선 백 개 감사해요.
어? 원숭이다.
와!
아 그러니까 이게 막 그러니까 이게 이상했다니까 제천대성이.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있었네요.
샵.
일단 올라가자.
그냥.
그러니까 원숭이 추론 맞았다 이거.
찾았어?
십숭이 새끼. 어 십숭이 찾았어.
야 그럼 우물 우물 가, 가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형 어. 이거 내 생각엔 이 너무 단순해. 그냥 했을 때는 뭔가 기믹 같지 않은데 역순으로 뭔가 순서대로 찍었을 경우 기믹 느낌 나서 한번 그것만 딱 try 해보게.
아 해봐 해봐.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걸어서 오는 애들은 안 보이긴 해.
심리 언니 몇 곡이야? 심리 언니 몇 곡이야?
아, 나 이거.
야야야야!
근데 철강석 두 개 나왔습니다.
아니 철강석이 나를 좀 악마로 만들지 마.
네, 네 죄송합니다.
심리가 몇 곡인데? 일 곡이야?
아, 일 곡이야.
이 곡으로 캐, 이 곡으로.
이 곡 지금 세 개여서 좀 돌려가면서 깨야 될 것 같아요.
형 지금 얘기 잠깐만 해도 됨?
어, 어.
세 시 십이 분인데 지금 그냥 흑사문 다 같이 가자. 흑사문 가서 체력 삼 먹고 보스 가는 게 제일 베스트 아니야? 지금 다 빈, 빈타임일 때 빨리 가는 게 낫지 않아? 어,
거기 전초 뚫었어?
뚫었대 하티가.
어 그럼 빨리 가요.
뚫었어?
어, 흑사문 갔다가 체력 삼씩 일단 받고 하는 게 좋을 듯?
흑사문 그럼 다 하고 십칠 분 뒤에 이십구 광산 젠됩니다.
응, 응, 응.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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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야 앞에 앞에 앞에.
왼쪽.
어, 오케이 오케이.
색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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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자 죽이자.
죽여. 안돼.
전 안 일 듯.
뭐야 이 새끼 나갔는데?
아 타이밍 X같네 영감녀.
이 새끼 보고 놀 나가 나갔나 보다.
똑같은 생각 맞나 보다. 내실하러 와가지고 이제 마지막 그 싸움 준비하는 애 있나 보다.
여기 삼 번 여기 점프맵인데 여러분 잘해보세요 잘.
아 이거 뭐 쫄, 쫄아가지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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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성태, 오.
쉬워 이런 거는.
난이도 쉬운 편이긴 해요 이거 확실히. 먹고 다 돌아오셔야 됩니다.
먹고 뭐 해야 돼? 아, 된 거야?
먹고 먹고 돌아오면 돼요 다시.
아 다시 돌아가야 돼?
예.
다시 돌아가야 돼.
예, 돌아오셔야 됩니다. 떨어지면 로비예요.
그렇게 말하니까 왜 이렇게
에이, 빨리 해라.
아, 아,
아 떨어졌다 누구?
떨어졌어?
누구?
장난치지 마.
토끼 해놔요. 마이너스 찍혔습니다.
와 토끼.
이게 앞에서 막 갑자기 민다니까.
그 근처에 없다는 거니까.
그 근처를 가려면은 전초기지가 그 거기에 설치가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미 다 설치가 돼 있어서.
일, 번 저, 일 번
일 번이 아무도 안 왔어 저기.
일 번.
세 군데 다.
야야 농사 털었다 농사 털었다 농사 털었다.
킴난이 잡았어?
킴난이 킴난이.
얼마?
잠깐만.
도망쳐 도망쳐.
아, 아,
아니, 가, 아니 같이 하지 워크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지나가다 만났어.
먹고 바로 로비 찍으면 되잖아.
안 돼요. 그거 쿨 있어요.
그니까 도망치면서.
아, 아깝다. 아 존나 많이 먹었는데. 아. 아니 이거는 털었어야지. 뭘 자꾸 하나만 하지. 지나가는 길인데. 아 이거 안 하면은 씨, 이거 그럼 힐링 서버를 해.
형 우리 보스 있잖아.
어.
우리 미리 가서 이게 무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첫증하는 애들이 무조건 많을 거거든.
이거, 이거.
가서 그냥 이거 방어구 다 부수고 해도 될 것 같긴 해. 보스 치는 게 아니라.
이거 보스 촌장지 나오는 거잖아. 촌장지가 내공이 십오거든요?
나와 있어?
어 나와 있어. 사냥터 포탈 둘러보면은 십오라고 나와 있어.
아, 그러네.
내공이. 이거 내공, 내공 십 찍는 게 아닌 이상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중급지가 몇이야 내공?
십이었나 십?
십인데 우리가 육인데 딜 들어가잖아 중급지한테.
이게 나와 있어. 오 차이 이상 나면 딜 안 들어간다고.
이거 삼곡 빨리 만들어서 그냥 빨리 풀 세트 끼는 쪽이 먼저 잡을 수 있는.
어, 먼저
삼곡 형 try 해보자. 근데 난, 나는 솔직히 형 삼십 번 뚫을 수 있단 마인드긴 해.
야 삼곡 try 가자. 어떤데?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
아 삼곡 가자.
잠깐만 이거 한자 잘하는 사람. 너 이상한 비석 찾았어.
도덕산
아, 아 이게 도덕산이야?
아니야?
아니에요 도덕산?
어 도덕산.
어 아니에요 도덕산 아니에요. 다시 보여주세요. 사패산.
재문이 산?
탱탱아 나랑 십육 번 가자.
데이트 좀 하게. 빨리 와. 우리 다 돌아야 돼? 여기 십육만 도는 거야? 아니면 다 돌려고 온 거야?
여기 일단 십육 돌면 돼.
전초 타면은 뭔가 돈 아깝냐? 나 오백, 나 그지야. 나 사백 원밖에 없어. 나 돈 좀 줘 나.
나 천 원밖에 없는데 뭐야. 나도 돈 없어.
이러면 야 우리 비자금 만들어서 데이트는 언제 해?
자기야 우리 지금 거진데 어떻게 데이트를 하냐고! 지금 밖에 나가서 밥도 못 사먹는데.
돈 벌러 가는 중이잖아. 그래서 내가 가잖아.
어딨어? 아 왜 나 놓고 가?
왜 빨리 안 와? 뭐해? 손 잡아줄게. 자.
됐어 그냥 갈래. 나 삐졌어. 따로 가.
따로 가.
집에 갈래.
왜? 아니 너 안 오면 안 돼.
데이트하기 싫어졌어.
아 안 돼. 돈 벌어야 돼. 너도 일해야 돼. <laughs> 우리 거지란 말이야 자기야. <laughs> 둘 다 거지인데 어디가 <laughs> 일해야 한다고.
아니 우리 진짜 밥, 밥 먹고 일만 하는데 왜 거지냐고 지금. 아, 여기서 이제 오른쪽 타고 가면 돼.
든든한데 자기 자기 근데 왜 돈이 없어?
같이 밥 먹을 돈도 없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차라리 헤어지는 게 맞아.
안 돼. 생각하는 시간 갖는 걸로 해. <laughs> 헤어지는 건 싫어.
어 부자가 되면 올 테니까.
생각하는 시간 가지는 게 헤어지는 거 아니야?
야 일 번 사 번 준비하자. 디아가 일 번 사 번.
나 삼 번 왔어.
아 삼. 스폰 안 됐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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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어디?
디아가 왔어.
여기, 우리 바로 밑에.
천천히 천천히 사리면서 해.
야 사리면서 사는 중. 야 물량 먹어봐. 나 어그로 끄는 중. 디아가 빨리 와줘.
나 봐줘야 돼.
한번 이백 미터.
내 쪽 봐줘. 내 쪽, 내 쪽. 조디악. 나 개피다.
나이스 밤밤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씨발 조디악 위에 있었네.
깨발 썰었고.
아, 못 봤나 봐.
나 물량 먹어야 돼. 나 물량 먹어야 돼.
썰었고.
나 물량 먹는 중. 어그로 끄는 중.
라스트 김밤이야. 밤밤이야.
유연수 왔어. 유연수 왔어.
나 잡을 거야. 잡을 거야. 걱정 마.
응, 얘도 잡았어. 얘도 잡았어. 활성도 먹었어.
어.
형 좀 캐고 있어도 돼? 어그로 끌 수 있어? 캐고 있어도 돼?
안돼 안돼 안돼. 두 명이야. 안돼 안돼. 물러 물러 물러.
확인했어.
코뚱이 코뚱이 내 앞에 있다.
오철 먹거나 오철 먹으면 바로 빼.
캐스도 있다. 캐스도 있다.
나 못 살아. 나 나 못 살아. 어느 쪽으로 올지 몰라. 나 위쪽 보고 있어.
나 로비 로비 지금.
삼 번은 안 될 듯. 일 번 잡고 찍어봐.
얘들아 이거 카운터에 대한 거 경계의식 좀 가져야 돼 이거. 근데
아니, 너무 안일하게 생각해 진짜.
어, 이게 그냥 아
경례에서 말하면은 경계를 너무 안일하게 한다는 소리야 그냥.
여기 가까워서 온 거 같아. 가까워서.
밤밤야 간다. 밤밤야랑 학살.
어 그래 아까 걔네야. 이거 천천히 와 얘들아. 얘네 거의 다 왔어. 이제 와도 돼. 나와도 돼. 야 많다 많다 많다.
이거 지형 좀 쓰면서 해. 원거리 많다.
여기 여기서는 해. 여기서는 해야 돼.
어 여기 그거 라인 커 라인 커 원거리들.
앞으로 와. 이러면 이러면 우리 다 굶어져 얘들. 앞으로 와.
간다.
뒤에 뒤에도 왔다. 얘네가 인원 더 많아.
잼결림 꿀탱탱.
뒤에부터 봐야 될 때 밀밥부터 밀밥부터 이런.
깨박이 포커싱 깨박이 포커싱 깨박이 포커싱.
아 오른쪽 능선.
내가 많이 때려놨어.
오른쪽으로 온다.
오른쪽 봐줘봐. 오른쪽 도는 애.
어. 저희 뒤에서 덮치는 중이에요.
내려온다 내려온다. 언니들 빼야 돼.
아 나 죽었다.
이거 왼쪽 바로 왼.
아,
와줄 수 있나 이거?
아, 안돼 안돼.
빠져 오케이.
응, 한단 빠져.
아직 잡았고.
활성석 두 개 먹었거든? 세이브 할까?
응.
성태님 쪽에 다섯 명 있는데?
뒤로 뺀다.
아니 그 밀밭에서.
반만만 한번 더 잘랐어. 빼는 거 잘라볼게. 빼는 거 잘라볼게.
응, 다 같이
빼는 거 잘라볼게.
하나 잘랐고.
그리고 저기 지금 한 명 캐고 있는 거 아니야 일 번?
아 제가 보고 있어요. 아직 안 캐요. 아직 안 캐요.
어 너 그거 살고 계속 보기만 해봐. 야 이거 전사들 죽어도 되니까 앞으로 밀어줘. 우리 궁수 맞지 않게.
앞라인부터 밀어. 잠깐 나 뺄게 이제 한
야 피 빨고 뒤로.
아, 야 도경은 뒤에 있거든?
야 왼쪽 하티하티 보러 갈게.
아 무리했다 내가. 쏘리.
지금부터 밀자. 지금부터 밀자. 우리가 많아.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가봐. 둘 잡았어.
들어간 중.
어.
야 코뚱이 봐봐. 코뚱이. 일러 봐봐. 잡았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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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
강마실 강마실 못 먹는다.
이마미 잡았어.
다 밀었어.
일 번 한 명 캐볼래?
활성석이 없어요.
내가 넣어줄게. 곡괭이 든 사람 한 명만 와줘.
야 오는 거 오는 거 말해줘. 오는 거 말해줘.
조용히 해.
스포츠 거야.
야 regroup 한다 얘네.
견제줄게.
얘 regroup하고 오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스포츠 거야 스포츠 거야 스포츠 거야.
야 캐고 있네. 캐고 있다. 캐고 있다. 캐고 있어. 캐고 있어.
막아야 돼.
캐, 캐는 거 죽여. 캐는 거 죽여. 캐는 거 죽여.
거의 다 왔어.
얘네 찍자. 얘네 찍자. 찍자. 찍자.
찍어.
찍자.
찍어 찍어 찍어.
이미 짠 듯? 성태형이?
계속 싸워 싸워 일단
계속 싸우라고. 계속 싸우라고. 우리 빼고 왔어. 우리 빼고 왔어. 덮쳐 덮쳐 덮쳐.
안만 점 해봐. 나 파이버 잡을게.
어, 뒤에 따라온다.
저 앞으로 밀어도 돼.
하고.
이번에 그냥 밀어도 돼. 트레이드 내도 돼 그냥. 좀 밀어.
근데 최강이 최강이 다 어디 갔냐? 얘네가 캤나? 남은 거.
얘네가 캔 거 같은데 그러면?
까비 까비.
캤어 남은 거?
근데 나머지 우리 많이 캤어. 우리 많이 캤어.
나 묵 잘 먹었어. 나이스.
기능 좋다.
야, 묵 잘 먹은 거 너무 좋은데?
우리 활성석도 열다섯 개 뺏었어요. 개이득이에요.
야.
와요.
너 여기 사냐?
아 왜요? 머리 아파 죽겠어요. 야, 네가 야, 내 맘을 알아 이 미친 새끼야. 너는 해봤잖아 이 미친 새끼야. 나는 이게 처음이야 이 야 힘들어 뒤지겠어 씨발 새끼야. <laughs> 아 힘들어 죽겠어 성태형. 아 진짜.
원래 빡세. 이거 길드원도 관리가 제일 힘들어. 열네 명이라.
맨날 밑에서 하다가 뭐 지정해주고 지정해주고 대가리가.
근데 그거 니 혼자 다 너 대장장이지?
어.
니가 하면 안 돼 그거. 너는 대장장이만 딱 해야 돼. 아니면 멘탈 나가.
아니 그러니까 다 색피가 밑에서 해주고 있긴 해. 그래서 다행이긴 해요. 형 곡괭이 몇, 몇 렙이에요?
삼 렙 세 개.
별로 없네.
너 몇 개인데?
우리 열두 개 다 맞췄지? <laughs> 개새끼 삼 렙 세 개가. 야이 씨. 야 삼 렙 세 개가 어떻게 나와 이 미친 새끼야. 삼 렙 세 개가 이 미친 새끼.
나 진짜 삼 렙 세 개야.
에라 이 미친 새끼. 서로 아니 그러니까 아이 형님 이따 그것만 진실하게 이따 보스 오세요?
보스는 모르겠다. 너희 뭐, 뭐 맞췄냐?
우리는 이제 풀셋 열두 셋 하나 한 명 남았어.
삼 번도 지금 영이고.
육십일 번.
싸! 타! 와! 복지강이! 제발. 가가는 실력이야. 가가는 실력이야. 가가는 실력이야. 늘 해냈던 새끼야. 럭키가야! 딱! 아씨. 이거 우리만 이래? <laughs> 새끼 뭘 계속 주노?
장강 어딨어 장강?
뭘 계속 주노?
아니 어? 우리 곡괭이가 터진다고.
돈은 누가 들고 왔냐?
씨발 나도 다 터졌어.
아니 성태 오빠 몇 트 했어?
재물론.
나 진짜 솔직히 말할게. 나 사 텐 다 터졌어.
몇 강인데
아니, 아니 진짜 필 좋은데 이번 거?
삼강 곡괭이 삼강 곡괭이 하는 거 아니야 너희?
아니 우리 이 강도 못 간다고 지금.
<laughs>
완전 개똥이라고 지금.
아 이제 장난하지 마. 오십오 퍼센트인데.
동주리 방금 내가 성태 오빠 들었는데 성태 오빠도 다 터졌대.
아 진짜로? 다행이다. 어? 형 재물 다 바쳤다. 재물 다 바쳤다 형.
지금이니 다시!
어 못했어?
이가 이가 이가
거기야, 그쪽이야.
어, 어.
어. 일 번 이 분 삼십 초 남았어.
어. 일 번 일단 가자. 일단 일단 다 같이 갈 수 있는 건 가자.
일단 일 번 가자.
아, 근데 나 진짜 구라가 아니라 진짜 피티에스디 올라오고 해서 그래 진짜 얘들아. 이거 계속 터지면 진짜 뗄 수가 있어. 내가 지금 그걸 옛날 해봐서 그래.
형 스탑해도 돼. 그런 거 일단 스탑하자. 나는 솔직히 지금 드는 생각이 방어구 한 명이라도 빨리 완성시키자.
아니야 아니야.
어, 뭐, 뭐가
아니 이게 우리가 지금 두세 시간 해봤자 두세 시간에서 한 명밖에 못 맞춰 지금 목철 나온 수급량이.
너무 오래 걸려서 우린 계속 밀리지 그냥.
어.
곡괭이 먼저 하는 게 최우선이 진짜.
삼 곡괭이를 찍으면은 내가 봤을 때 한두 시간에 한 두, 한두 명씩 계속 나오거든 템이?
저기
목철 수급량이 말이 안 돼.
지금 삼곡 나온 애들이 확 세진 거 보니까 맞는 거 같긴 해.
만약에 장비하면은 우리 진짜 맞추는데 평생 걸려 이거.
길게 보자 길게. 지금 당장 보지 말고 이미 늦었어.
이거 선택과 집중이긴 한데 저희가 보스를 가는 게 맞느, 맞냐의 의문을 두긴 해요. 경훈이 형만 가서 보스 피 보면서 그냥 루팅권 어차피 못 뺐잖아 우리가. 그러면 개피일 때 스틸만 노리는 게 낫지 않아? 먹은 애를 그냥 스틸하는 거밖에 안 되고 우리가 거기 보스 다 가는 건 의미 딱히 없는 것 같아. 그때 광을 더 돌아서 삼곡 빨리 맞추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우리가 이미 늦었잖아. 그러면
지금 세 개 만들고 있어서 야 삼 트에는 뜨겠지.
그냥 여덟 시부터 사방으로 퍼져서 채광 다 들어가자. 화장터 다섯 개씩 들고 어차피 다 보스 갈 거면 우리는 그냥 그때라도 크랙 차이 어차피 전초 없잖아.
아,
이강곡갱이가 그렇게 다 있지 않잖아.
네 명? 이 인 일 조 하면 되겠다. 이 인 일 조 하면 되겠다. 근데 잠깐만, 우리 목철 다 되면은 이강곡이 또 터질 수도 있거든?
저 다 터지면 접을게 일단. 해체하자 얘들아.
아니 아니 이거 먹고 나오는 새끼 내가 잡아줄게.
다 없다. 진짜로.
안 되겠다. 크랙으로 내가 너희 해줄게.
형, 형이 그거 역할 해줘야 돼.
삼 번 갈게.
어.
일단 뛰어볼게. 근데 옹안에도 아마 안 올 것 같긴 한데 뛰는 중이긴 해.
저기 킬로고 올라오는 듯?
어, 확인했어. 나 일단 그래서 뛰는 중이야. 일...
시간 시간 체크해야 돼.
그걸 랜덤 랜덤이야.
뭐야 이거? 저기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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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디 쪽이에요?
도깨비 제 해안가 해안가?
해안가. 우리 왔던 게
마중 나가자. 마중 나가자.
우리가 나갈게요.
탱탱이야 몇 번 가고 있어?
나 십육, 이십삼 이쪽에 이십삼 도.
아 뭐야 나 이거 같은 편인 줄 알았어. 내가
야, 삼 번 다 오라고.
몇 명 있었어요?
나 한 네 명 다섯 명? 내가 본 것만?
온다 다 왔다.
앞에 있어 여기.
많아.
뭉쳐서 해 뭉쳐서 해.
야 싸울 준비해봐. 앞으로 와봐. 나무 나무 지나갈 때 싸워.
괜찮아.
어 간다.
빨리면 좀
뒤에서 근데 와줘야 돼.
물 많이 먼데?
나 한번 뺄게.
붙어.
어, 한번 뺄게.
나 언덕이야. 싸울 때
뒤로 물려봐. 뒤로 물려봐.
그럼 뒤로 물려서 싸울게요.
아 아예 따로 있으면 안 돼 얘들아. 이거 라인 같이 해.
우리 살아있는 사람 누구누구야?
나랑 얘나 히츠메.
토끼에나 히츠메.
살아 세 명은 살아. 우리 갈게.
내 쪽에 다 와. 내 쪽에. 내가 어그로 다 먹고 있어.
천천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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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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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디야.
아 죽었다. 쟤네 세 명이고 우리 다섯 명이었는데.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삼 번 먹자고 했는데 왜 다 어디 갔어?
몇 분 남았어 삼 번?
삼 번
일 분 이십구 초.
아, 아, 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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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괜찮아. 우리 합류 언제 돼?
거의 다 삼백 미터요.
이제 물 건너.
구십 미터요. 왔어요.
아,
빡이 개피.
오른쪽 밑에 해안가 해안가 세 명.
겠겠다 이거.
끝났어?
아... 이거 안 된다. 해체하자.
안, 안
근데 중국집 잤다가 가죽이 삼십 개 딱 채워지면은
어, 그거를 업글을 해가지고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냥해야 되는구나 같이.
다음 게 뚫리는 거야. 다음 게
뭐냐고요 여기 함정. 이런 곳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쥐돌님 이제 내가 안 가둬도 알아서 들어가네요.
그니까 왜 쥐구멍을 만드냐고요 여기에다. 아, 잠깐만 이거 학창시절에 봤던 장면인데.
묵철 묵철이 존나 안 나온다.
묵철이 형 묵묵하다.
<laughs> 나 어때?
뭐야?
야 우리 다 우리 다 이러고 있자.
그래서
이름표 보이는구나.
앞에서 지키려고.
문철이 나와야 되는데 문철.
문철이 아니라 묵철.
아 묵철이 나와야 되는데.
문철이 계속 계속 문철이 문.